안녕하십니까, 대박땅입니다. 오늘은 합천군 용주면 월평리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요 앞에 보이는 요 임야가 되겠습니다. 지금 길을 아주 잘 물고 있는 요 임야가 되겠습니다.
지금 우리 임야의 용도는 농림지역이고 계획관리지역이 약 410평 포함되어 있는 임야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목은 임야, 면적은 15,470제곱미터 4,679평이 되겠습니다. 방위는 남향이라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 큰 길에서 지금 공터가 있는 그 마을 안쪽으로 해서 들어올 수도 있고, 아니면 마을하고 전혀 상관없이 요 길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주위에는 지금 주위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나지막한 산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우리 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우리 산으로 지금 차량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현재 들어갈 수 있고, 이렇게 뭐 한 폭이 약 2.5m 정도 되는 시멘트 길을 이렇게 쭉 가시다 보면은 우리 임야에 도달합니다. 조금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우리 임야에는 지금 전기도 바로 앞에 와 있고요. 그리고 위치도 합천과 약 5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렇게 쭉 가시면 되고요. 제가 얼마 전에 산을 임장을 해봤는데 경사도는 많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산에 올라가서도 뭐 아주 평평한 그런 것도 많고요. 이렇게 이제 아까 그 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구구가 있고, 구구를 지나서 조금만 올라가시다 보면은 우리 토지의 경계가, 그리고 우리 임야에는 계획관리가 약 410평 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뭐 주택을 하나 지으셔도 뭐 괜찮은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지금 경계는 한 여기서부터 되겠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지금 이제 산에 이제 요 안쪽에 뭐 들어 안 가 보셔도 이렇게 산이 많이 가파르지 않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우선 길을 이렇게 잘 물고 있고요.
제가 또 안에 얼마 전에 한번 올라가 봤기 때문에 뭐 산은 아주 쓸만한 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경사도는 한 요정도 되신다고 보면 됩니다. 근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조금 경사는 더 나오겠죠. 아무래도 산이다 보니까. 우리 산에 이제 경계가 앞쪽에는 조금 이렇게 마름모꼴식으로 이렇게 조금 쓸만한 곳이 있고, 위쪽으로 가면 좀 넓게 펼쳐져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경계를 보시면은 한 요쯤이 되겠습니다. 여기로 이렇게 쭉 위로 쭉 올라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옆에는 이렇게 계곡물이 내려오는 경계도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해서 한번 쭉 올라가 보시면 되겠네요. 잠깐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 올라가 보시면은 경사도가 뭐 얼마 그렇게 심하지 않다는 걸 아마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올라가는데 지금 앞쪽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뭐 그렇게 경사가 심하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우리 토지는, 우리 임야는 길을 잘 물고 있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. 이렇게 내려오셔가지고 여기 위치가 이제 뭐 대구에서도 한 1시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있고, 뭐 진주, 창원 이런 데는 한 1시간 반, 2시간 정도 이렇게 소요되겠죠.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제가 산에 얼마 전 요 위쪽 산하고 조금 임장을 갔다 왔었는데 최고 위에까지 올라가서 보시면 더 조망은 뛰어나고 좋습니다. 그리고 뭐 우리 산은 이 초입부에 바로 이래 조금만 올라오면 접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요렇게 한번 전망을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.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요 위에 요 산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우리 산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